이거 하나에 천 원이야? 네. 그냥 주세요. 여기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게. 네. 어휴.
두 개씩이라도 이렇게.
네.
너무 감사해요. 최종현 이렇게 박수 한번 쳐봐라.
이걸 이용해서 이 모양을 맞춰보세요. 이렇게 맞춰보세요.
끝!
끝 아닌 거 같아요. 근데 여기 남았어요.
어, 좋아요.
오케이.
이쪽에 갖다 놓고 이거 내가
오케이. <laughs>
잘하셨습니다.
아, 이거 아, 이게 내 수준 여기 안 되나 봐. 아까 비에 젖은 참새가 날아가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역시 오늘 참새골 축제를 축하하는 축하 비행이지 않나 이렇게 아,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하신 모든 단체 여러분께 고생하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. 장수석 우리 구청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최종현TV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